닫힌 구간 일 이상 사 이하에서 가우스 함수 하나가 있고요. 불연속점이 몇 개냐고 물어봤죠. 자, 가우스 함수는 일단 정수 단위로 분리를 해야 하니까 일에서 지금 사까지니까 어, 첫 번째 구간은 일 이상 이 미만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상 삼 이하, 그 다음에 삼 이상 사 이하가 있고요. 이 문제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부분은 폐구간이기 때문에 x가 사일 때 하나 딱 있습니다. 그래서 네 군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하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알아내야 하냐면 가우스 함수 속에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 여기가 어, 엑스 마이너스 이 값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해주면 빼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이 빼면 영이고요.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 일, 그 다음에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x가 사면 이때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 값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얘네들에게 가우스를 붙였을 때는 어떻게 되냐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가우스 x 빼기 이라는, 즉 에프엑스라고 그냥 쓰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값이 뭐가 되는 거야? 음. 가우스 함수는 항상 넘지 않는 최대 정수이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일과 여기 있다면 요쯤에 있으니까 오른쪽 숫자가 아니라 왼쪽 숫자를 읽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 얘는 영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는 가우스 값이 이가 되겠지. 그럼 얘를 수직선상에 표현해 보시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보면 일단은 음, 마이너스 일에서 영인 구간, 그 다음에 영에서 일인 구간, 일에서 이인 구간, 아, 정정, 일부터가 되겠죠? 지금 일부터네. 자, 다시 여기 일, 이, 삼, 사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가우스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 자, 일과 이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리고 이에서 삼까지는 영이니까 이렇게 그려지죠. 영. 그 다음 일 이어서 이렇게 여기, 그 다음에 음, x가 사일 때는 딱 이라는 점이 하나 찍히는 음, 여기 찍히는 이런 형태일 것 같아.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보면 x가 이인 데는 이렇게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 끝점은 이렇게 되고 오른쪽 끝점은 항상 이렇게 홀이 뚫려 있는 형상입니다. 함수값이 위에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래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음, x가 몇에서 음, x가 이인 지점에서 불연속이죠. 삼인 지점도 불연속이고 사인 지점도 불연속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몇 개? 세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음, 삼 번입니다.